피부 고민 이제 그만. 10년 연속 1위. 동국제약 마데카크림 액티브 스킨 포뮬러가 있잖아요. 피부 장벽 강화부터 주름 개선, 수분 공급, 기미 완화, 안티에이징, 탄력까지 이 모든 걸 마데카크림 하나로 끝낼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센텔리안24 마데카크림 액티브 스킨 포뮬러는 병풀 유래 핵심 성분 TECA를 듬뿍 담아 손상된 피부를 진정시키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up. 게다가 8천만 개나 팔렸다니 10년 연속 1등 할 만하죠? 쟁여두면 든든한 마데카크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사용해보신 분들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에 반하실 거예요. 바르는 즉시 쏙 흡수되어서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거든요. 아침에 화장 전에 바르면 화장도 잘 먹고 저녁에 듬뿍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 피부가 촉촉하고 윤기 있어 보이는 마법. 건조한 겨울철엔 특히 더 필수템이 될 거예요. 가성비 최고라는 칭찬도 자자한데요. 가격 대비 효과가 너무 좋아서 놀라실지도 몰라요. 피부에 영양을 듬뿍 공급해주는 느낌은 물론이고 피부결도 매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온 가족이 함께 쓰면서 다들 만족하고 있다는 후문. 특히 주름 개선 효과, 피부 탄력, 피부톤 개선까지 경험했다는 이야기가 많으니 마데카 크림으로 피부 고민 해결하고 광채 피부 만들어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10년 연속 1등 동국제약 마데카크림 쟁여두면 맘 든든 액티브 스킨 포뮬러로 피부 장벽 강화 주름 개선까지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